올해 입시부터 수도권 소재대학이나 국립대에선 신입생 4명 가운데 1명을 무전공으로 선발합니다. 국민대와 건국대는 무전공 선발을 아예 하지 않다가 올해부터 각각 모집 인원의 41.9%와 28.8%를 무전공으로 뽑습니다. 이 밖에 교육부가 정한 재정 지원 사업의 만점 기준인 25%를 넘는 곳은 서강대와 이화여대, 한국외대 등이 있습니다. 다만 무전공 선발 인원을 원래 계획보다 줄이거나 약간 늘리는 데 그친 경우도 있습니다. 무전공 모집 비율을 25%까지 확대하려 했던 서울대는 교수들의 반발로 작년보다 25명 늘린 546명만 뽑기로 했습니다. 같은 이유로 연세대도 작년보다 92명 늘린 480명을, 고려대 역시 196명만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대학 모두 무전공 선발 비율이 25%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전체 선발 인원이 3만 7천 명에 이르는 만큼 입시 전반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순증 개념인 의대와 달리 무전공은 다른 전공의 모집 인원을 줄이면서 선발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다른 학과 전공 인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동안의 입시 결과를 토대로 지원 전략을 세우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인기학과 진학을 바라고 상향 지원하거나 예측이 어려운 상황에 지나치게 하향 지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면서 상위권 인기학과의 최종 합격선이 예상되는 합격선보다 현저히 낮게 형성되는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흔들리기보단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당부합니다.
수능을 잘 보면은 유리한 포지션으로 갈 확률이 높거든요. 수능 최저를 맞추면은 또 이제 교과 전형이나 이런 데 쓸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거고, 무전공에서 정시를 늘린 학교가 많기 때문에 정시에서도 실은 의외의 결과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
특히 수시학생부 종합전형은 무전공을 지원하더라도 다양한 전공을 탐색하는 이른바 팔방미인 전략과 한 전공에만 집중한 전략을 모두 시도해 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팔방미인 형태의 스타일도 있을 거고, 내지는 궁금한 거에 대해서는 탐구를 했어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을 거고, 그 두 부류 중에 내가 누구냐라는 것에 대한 정체성은 가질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한편 앞으로 무전공 선발의 불확실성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당장 올해 무전공 선발 규모는 정해졌지만 먼저 예고된 2026학년도 시행계획엔 이런 내용이 반영되지 않아 다시 계획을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EBS뉴스 진태입니다.